가수 김희재가 또 한 번 변신을 위해 노력 중이다. 엠비씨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에서 연기자 변신에 성공했던 김희재가 다시 아티스트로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십칠 일 김희재 측은 가수와 배우로 종횡무진 활약 중인 김희재가 두 번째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 준비에 매진 중이라고 밝혔다. 김희재는 오직 콘서트에서만 볼 수 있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 자신의 히트곡 따라따라와를 편곡해 새롭게 재해석한 곡으로 무대를 꾸민다. 해당 편곡 버전은 더욱 고고하고 치밀해진 안무와 함께 새로운 변신을 예고하고 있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음악으로 완벽히 무장한 김희재의 모습을 실감할 수 있는 기회로 음악 팬들의 기대가 모인다. 열정적인 무대 매너로 유명한 김희재가 아티스트로 한 번 더 변신을 꾀하며 한 단계 성장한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을 보여줄 예정이다. 타고난 끼와 재능에 얹어진 노력이 하나가 되면서 지금은 행사의 프린스로 전국을 누비며 행사의 엔딩을 도맡아서 해내는 귀하신 대접을 받고 있다. 콘서트 관계자는 가수로서 가창력과 댄스 실력을 겸비한 김희재가 연기까지 입으며 더욱 완벽해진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귀뜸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